오로라 가정예배지 오월 오 주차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리는 행복한 우리 가족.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오늘 말씀은 시편의 가장 첫 번째 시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완벽한 계획 가운데 창조하셨어요. 무엇보다 사람을 가장 특별하고 귀하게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무 소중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행복하기를 바라셨어요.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일까요? 오늘 말씀에는 악인, 죄인, 오만한 자들이 아니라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말씀하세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말씀을 먹고 자라는 사람은 물이 흐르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아서 시간이 지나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건강한 나무로 자라가요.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거부하는 사람들 때문에 죄와 죽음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렇게 엉켜있는 이 세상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올바른 길 위에서 걸어가 진짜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은 옆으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말씀을 곱씹는 일이라고 해요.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구석구석 뿌리내릴 수 있도록 읽고 쓰고 생각하고 외우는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비춰보고 혹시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마음이나 행동이 있다면 버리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들을 시도하는 일도 묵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다 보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게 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 가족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내리도록 늘 묵상하는 가족이 되길 노력해요. 이 세상 속에서도 말씀 때문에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백성들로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가족이 되어요.